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리그전, 이거 네오무나 무기인 리그전 핸드캐논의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볼 거예요. 자, 리그전 획득 방법은 지난번에 이제 올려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거고, 오늘 이제 PVP, PVE 추천 특성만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 4번 특성부터 보자. 3, 4번 특성을 봤을 때, 자, 보시면은 딱 보이잖아요. 이제 여러분들도 보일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연명이랑 접근 회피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데, 이 핸드캐논은 재장전이 너무 느리단 말이야. 이게 PVE에서는 상당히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리로드가 느리면. 그러면은 자, 접근 회피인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잖아. 다른 무기를 할 때도 15m 밖에, 그러니까 안쪽에 사람이 아무것도 없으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10의 사거리, 그 다음에 30 리로드 스피드가 있어요. 얘가 리로드 스피드가 20이니까 30 정도 되면 50이야. 50이면은 핸드캐논 장전기랑 포함했을 때 꽤 빠른 장전 속도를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는 연명 아니면 접근 회피를 쓰면 된다. 근데 저는 접근 회피 쪽을 약간 좀 추천해주고 싶어요. 밑에도 이렇게 콤보가 있는데, 제가 이런 거는 이거를 강력하게 참고하라고는 얘기를 못해요. 왜냐면 이상한 걸 추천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 애들이 있는 게 아니고 이상한 걸 추천할 경우가 있어. 이 무기 그 특성 콤보에서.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요거는 조금만 저거 하셔라. <laughs> 조금만 참고하셔라 이 말이에요. 아무튼 세 번째 특성은 연명이나 접근 회피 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네 번째 특성은 되게 간단해. 데미지 증가 특성을 가져가면 됩니다. 여기 황금 트라이콘 아니면 살상탄창을 가져가면 돼. 물론 화음도 쓸 수 있어. 그리고 부하 있죠. 이거는 좋긴 좋아. 좋긴 좋지만 아시다시피 좀 이제 저난이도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데미지 증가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소형 섬조가 나오기만 하면 애들이 파박팍 다 죽죠. 그래서 결국엔 여기서 추천하고 싶은 거는 접근 회피에 부하, 이거는 소형 섬조를 사용하는 스타일일 때 쓰는 거고, 접근 회피에 살상탄창 아니면 접근 회피에 황금 트라이콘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결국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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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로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연명을 써도 상관없어. 대신에 재장전할 때 되게 답답할 것이다 라는 것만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 핸드 캐논은 보시다시피 이제 사거리가 56인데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공격적 프레임은 기본으로 그 사거리 수치가 높습니다. 기본 다른 핸드 캐논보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사거리를 챙겨주는 게 100% 좋아. 반동방향도 97이라 아무것도 안 찍어도 됩니다. 앞에는 뭐 반동방향 최고로 찍으시고 싶으면은 연장 총류를 가고, 아니면은 제일 제가 많이 추천하는 망치단조 강선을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옆에는 여기는 약간 생각을 해봐야 돼. 만약에 내가 연명으로 갈 거면은 나팔탄창으로 재장전 속도를 올리는 게 훨씬 좋아요. 물론 여기도 이제 재장전 속도가 10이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재장전이랑 같이 올리려면 경량탄창 쪽을 챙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사거리만 올릴 거면 그런 거 필요 없어. 나 50이면 돼. 그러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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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하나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탄창 많을수록 괜찮으니까 부가 탄창도 해줘도 상관이 없어. 근데 저는 답답하기 때문에 나팔이나 경량을 찍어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장전을 올릴 수 있는 거는 걸작도 있기 때문에 걸작 쪽도 이제 사거리나 재장전 쪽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 같냐면 망치단조 광선 일단 찍고, 그 다음에 경량탄창을 찍어줄 겁니다. 뭐 다른 거 찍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재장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접근 회피에 부하 아니면 살상탄창 두 개 중 한 개를 쓸 것 같습니다. 걸작은 사거리로, 재장전은 <laughs> 커버가 되므로 요걸로. 만약에 요걸 쓸 거라면, 연명을 쓸 거라면 살상탄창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역시너지입니다. 재장전을 해야 되니까. 그럴 경우에는 연명의 황금 트라이콘, 연명의 부활을 쓰시는 게 좋아요. 자, 끝입니다. 자, PVE는 됐고, 자, PVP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거는 그 살상탄창을 하면은 헤드가 두 방에 날아가기 때문에 약간 그거를 염두에 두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걸 안 써도 되지만 세 방에 죽일 거면은 이제 적응형에 밀려요. 그렇게 하면은 이걸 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자, 사거리를 일단 최대로 올려보자. 자, 걸작 사거리 치고 망치 단조 강선, 조작성이 낮기 때문에 망치 단조 강선, 그 다음에 여기에 도탄이나 뭐 대구공, 철갑탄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안정성을 좀 같이 올리려고 도탄을 합니다.
여기에서 접근 회피까지 딱 하잖아. 15m 안에 적이 없으면 괜찮다고 했죠. 사거리 싸움이 되는 핸드 캐논이기 때문에 일단 접근 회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살상 탄창을 넣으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재장전도 커버가 되는 그런 세팅을 보여줄 거예요. 물론 이런 세팅으로 안 해도 되지만은 굳이 two tap이 나는데 다른 거를 쓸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Two tap이 나는 살상 탄창을 발동하면 two tap이 나는데 굳이 다른 걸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그지? 자, 이거를 사용 안 했을 때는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만약에 재장전이 답답하면은 나팔 탄창을 찍던가 아니면 경량 탄창을 찍어도 상관이 없죠. 그쵸? 요건 재장전이 있으니까. 재장전 속도는 여기 32잖아. 요거까지 해가지고 60이 돼요. 60이면 꽤 빠른 재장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장전이 왜 중요하냐면은, 원래는 내가 PVP에서 재장전이 막 그렇게까지 썩 중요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라 우선순위가 좀 낮다고 했잖아. 근데 이거는 요 주력인 살상탄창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살상탄창 안 쓰고 세 발로 죽일 거라면, 그런데 이럴 거면 이걸 안 쓰지, 그치? 적응형을 쓰죠. 만약에 할 거라면은 여기 또 사거리 관련된 거 아무거나 하고, 그 마지막에는 이제 원소 축전지로 해서 조작성을 좀 빨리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이거 기본적으로 조작성이 너무 낮기 때문에 사거리를 좀 줄여도 조작성을 올릴 걸로 하실 거면은, 사거리를 좀 줄여도 하실 거면은 많이 추천하는 거 있잖아. 새로운 총열이나 요런 거를 조합을 해도 된다. 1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죠? 조준 사거리. 그러니까 요거는 확실하게 자기가 어떻게 쓸 건지 정하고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two tap으로 할 거면은 이 정도로 사거리 최대로 할 거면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좀 조작성이 적다 싶으면은 여기 좀 줄이고 여기도 늘려주면은 그나마 할 수 있죠. 그 대신에 35m니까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추천했던 대로 이런 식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사거리 최대 놓을 거면, 사거리 최대로 놓을 거면 이거 조작성이 부족하면 다른 데서 챙겨요. 대신에 사거리는 적겠죠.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확인을 하겠고, 또 다른 무기가 알고 싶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